수소경제 활성화와 탄소중립 실현을 위한 수소기업 협의체 코리아 H2 비즈니스 서밋이 탄생했습니다. 국내 수소경제를 선도하는 15개 회원사로 구성된 코리아 H2 비즈니스 서밋 출범식에 참석한 한화솔루션 김동관 사장은 한화의 수소 사업에 대한 입장과 포부를 밝혔습니다. 한화는 지속가능한 에너지를 합리적인 가격에 스마트한 방식으로 제공하고자 지난 10여 년간 지속적으로 노력해왔는데요. 코리아 H2 비즈니스 서밋에 참석한 김동관 사장은 태양광 분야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화의 시선은 지속가능한 미래를 향한 핵심인 수소경제를 향하고 있다며 신재생에너지 전력과 수전해 기술을 기반으로 한 그린수소의 공급부터 압축, 운송, 충전, 발전 및 활용에 이르는 수소 밸류체인을 이미 갖춰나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최근 실증사업에 돌입한 수소혼소 발전 기술은 수소 에너지로의 점진적 변화에서 가장 단기적으로 현실적이자 경제적인 대안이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전했는데요. 이에 발맞춰 한화는 탄소 중립을 위한 친환경 에너지 중에서도 수소에 주목을 하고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으며 그린 수소 생산에서부터 저장, 유통, 발전 등 전 과정에 대한 사업 역량을 구축해 시너지 확보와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이라는 피할 수 없는 흐름을 새로운 성장의 기회로 삼고 수소 경제를 선점하기 위해선 기업들이 힘을 모아야 할 텐데요. 수소에너지 사업 분야 밸류체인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는 한화가 탄소 중립 전환을 선도해 나가기를 기대하겠습니다.